페이스리프트 모델이죠. 아이오닉 파이브 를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엇이 달라졌는지 김종구 매니저님께서 핵심 변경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해주시면.
네, 일단은 우선 어, 외관 먼저 말씀드리면요.
네네네.
전면부에서 보시면은 이제 범퍼 디자인이 좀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기존 대비해서 조금 이제 에스유브이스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좀 더 넓고 와이드하고 좀 강인한 느낌의 범퍼 디자인이 적용됐고요.
음, 네. 음, 네네.
그리고 조금 디테일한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이 가니쉬의 램프가 기존에는 이렇게 일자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두 줄로 들어가면서 좀 더 시인성이 높아진 부분 어, 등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아, 두 줄로. 음,
어, 옆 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여기 디지털 사이드 미러 형상이 좀 변경이 되었습니다.
음, 여기에도 좀, 네, 달라졌네요.
기존에는 좀 각지고 네모난 형태였다면은 좀 유선형으로 라운드하게 처리가 됐고, 크기도 좀 작아졌고, 이제 픽셀, 어, 여기 이제 turn signal이 픽셀로 들어가게 되는 부분.
네네. 음, 원래 turn signal이 이렇게 기역자로 들어가.
어, 그렇죠. 예, 이렇게 픽셀 디자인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사이드 리피터처럼 예, 들어갔었죠.
네네네.
네.
네.
그런 부분이 있고, 이제 달라진 부분이 휠, 어, 디자인이 이제 지금 여기 장착된 거는 이십 인치 휠인데, 이십 인치 휠과 이제 아래에 있는 십구 인치 휠도 다 이제 공력을 좀 중시한 공력 휠로 어, 디자인 변경이 되었습니다.
음, 네네네. 네네네. 음, 네.
그리고 일단 외관에서 뒤쪽 같은 경우에는 뒤쪽도 이제 전면부와 동일하게 이제 아래쪽에 skid plate, rear 범퍼 쪽이 좀 변경이 되었고요. 그에 따라서 저 이제 rear reflector 부분도 기존에는 이렇게 어, 다섯 개의 줄이 있는 조금 더 큰 형태의, 어, 모양이었는데 이제 좀 슬림하게 일자형으로 변경이 되었고, 어, 이제 위쪽에 이제 기존에 좀 소비자분들께서 좀 희망하셨던, 어, 리어 와이퍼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네. 네. 음, 네네네. 음, 와이퍼. 네네. 음. 또 카메라 부분, 센서 부분은 달라진 게 없는 건가요?
어, 여기 보시게 되면은 저 위에 지금 카메라가 두 개가 달려 있는데, 저 중에 하나가 이제 빌트인 캠 투에 사용되는 카메라고, 하나는 저기 이제 저희 디지털 사이, 그 디지털 센터 미러가 들어가면서 이제 그거 용으로 카메라가 하나 추가로 적용되었습니다.
네. 네. 어, 어느, 아, 디지털 센터 미러. 아, 네네네. 음, 음.
그거 외에는 일단 위, 외장은 이 정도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내장은 이쪽에 한번 탑승해 보시면은,
네네네. 어, 뒤에서 타서 볼게요. 그게 낫죠?
어, 네네네.
네.
아, 뭐, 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찍기에는, 네. 네네네. 우차.
어, 네. 내장에서는 우선 좀 크게 바뀐 게 저희가 이 센터 콘솔을 좀 많이 바꿨습니다.
아, 네네.
기존에는 이제 컵 홀더가 이렇게 양쪽에 하나씩 이렇게, 어, 세-, 가로로 배치되어 있는 네, 형태였는데, 크게 바뀐 게 일단은 여기 이제 보시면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뭐 주차 관련 것들이 이제 물리 버튼으로 밖으로 나오게 되었고요.
음, 앞쪽에 가로로, 네네네. 네. 음,
이게 이제 밖으로 물리 버튼으로 나오게 된 이유는 기존에는 이제 저쪽에 터치 버튼과 에이브이엔에서 이제 작동을 했었는데, 좀 주로 쓰는 기능들은 밖에 물리 버튼이 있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사용하기에 편하다 보니, 네,
네네네. 음, 음, 좀 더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변경이 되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이 안쪽에 들어 있었어요.
음, 네. 음, 네네네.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운전을 하시거나 할 때 안쪽에서 이렇게 내려서 꺼내고 하시는 게 불편하시다 보니까 이제 사용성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위쪽으로 어, 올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그, 그리고 이제 저 클러스터랑 내비게이션 화면, 어, 저 베젤이 원래는 전부 다 화이트로 인테리어가 돼 있었습니다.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부분을 이제 조금 더 블랙으로 변경을 해서 조금 고급감이라든가 어, 다른 부분들의 칼라 매칭성을 좀 더 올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네. 소재 부분에서는 달라진 게 없나요?
어, 네, 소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쓰던 저희 이제 친환경 소재들 같이 사용하는 것 부분에서는 좀 변경점이 없고요.
네네. 음, 네네네.
하나 또 바뀐 게 이제 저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은 저기 이제 가운데 four dot 모양에서 이제 interactive pixel light라고 해서 그 부분이 이제 뭐 시동을 걸었을 때라든가 충전할 때라든가 이렇게 좀 상황에 따라서 빛이 어, 나는 엘이디가 적용이 되었고요.
네. 네네. 네네.
어, 스티어링 휠 디자인 자체도 기존에는 two spoke 타입이었는데 이제 three spoke 타입으로 어, 변경이 되었습니다.
음, 네네네. 음,
어, 요거 정도가 일단 큰 변경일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기존 모델에서는 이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이제 씨씨엔씨가 아니었고 이번에 이제 씨씨엔씨가 새로 적용이 됐는데, 그렇게 되면서 이제 저 미디어라든가 공조 있는 버튼 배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씨씨엔씨용으로 이제 좀 변경이 된 부분 정도가 이제 내장에서의 변경 사항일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 음, 네네네.
네, 일단은 눈에 보이는 내용들은 거의 말씀을 드린 것 같고, 그거 외에 이제 저희가 좀 변경된 게 배터리가 바뀌어서 주행거리가 이제 사백팔십오 킬로미터로 늘어난 점 등이 있고요.
네. 음, 네네네.
어, 기능적으로는 뭐 여러 가지 좀 편의성들이 추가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뭐, 어, 예를 들면은 기존에는 저희 safety power window, 그러니까 오토 윈도우가 일 열에만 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패밀리카라든가 이런 용으로도 많이 쓰이다 보니 이 열에도 적용이 되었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원래 뒤쪽에 이 리모트 폴딩 스위치가 따로 없었어요.
아, 네네. 음, 예. 네. 음, 아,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의자를 시트를 넘기려면은 앞으로 가서 넘겼다가 다시 돌아오고 해야 되는데, 이제 이 버튼이 생기면서 후석에서도 좀, 네, 폴딩만, 예, 예, 전동은 아니다 보니 폴딩만 가능한데요.
음, 아, 폴딩만 어, 자동이고 이제 수동으로. 아, 공간 좀.
이제 폴딩하고 이제 짐을 편하게 실을 수 있는 그런 거 정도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전반적으로 좀 기존에 좀 사용성 개선에 많이 초점을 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주행 가능 거리가 오백 킬로미터 약간 상징적인 의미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렇죠. 뭐, 안 했다기보다는 <laughs> 아무래도 이제 사백, 어, 오백 킬로미터까지 넘으면 좋겠는데, 차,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차량 디자인 자체가 사실 엄- 동력에 엄청나게 특화된 디자인은 아니다 보니 예, 그 부분이 달성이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네네네. 음,
그리고 이제 더 늘리려면은 사실 그만큼 배터리 용량이 늘어나야 되는데, 그러면 또 차 사이즈가 바뀌고 무거워지고 하다 보니 예, 최적의 이제 주행거리를 찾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 용량이 아예 커져야 되는데 그게, 아, 그래야 돼요? 음. 근데 아이오닉 식스도 이번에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팔십오 킬로미터로 똑같, 늘어난 거잖아요.
어, 그쵸. 예, 원래 아이오닉 식스가 좀 더 높았고, 예. 그쵸. 아이오닉 식스가 원래 좀 높았었고, 얘가 이제 많이 올라온 거죠, 어떻게 보면은.
네네네. 어, 오히려 음.
네네네.
공력 휠이라는 거는 이렇게 막힌 디자인이어야만 가능한 건가요, 기본적으로?
네네. 그렇죠. 네네네. 네네네.
네.
기본적으로 이제 보시게 되면 N라인 같은 저런 디자인은 이제 공력 휠은 아닌 거고요.
네. 아, 네네네.
네네. 이렇게 좀 많이 막아놓은 형태를 이제 주로 공력 휠이라고.
저 이게 그럼 어, 전비에 얼마나 영향을 끼칠까요?
아, 이게 상, 사실 좀 복합적인 거다 보니 N라인 같은 주행거리로, 아, 이거 자체로만은 제가 <laughs> 어느 정도 영향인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네. 음, 그렇게 어,
이게 디자인과 뭐 무게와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이다 보니, 네.
다 어우러져서. 네. 그 N라인도 특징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 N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지금 말씀드렸던 기본차 대비해서 좀 차이점을 몇 개 말씀드리면은, 기본적으로 이 범퍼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가니쉬류들이 이제 좀 더 공격적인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들어갔고요.
네네. 음, 네. 음, 음,
좀 크게 눈에 띄는 게 이제 N라인 로고가 들어가고 이 가니쉬 램프가 픽셀 타입으로 네네 들어가게 되는 부분이 좀 다른 부분일 것 같고요.
네. 어, 로고, 요것도 픽셀 타입으로 들어갔구나. 음. 확실히 N이, 아이오닉 파이브 N이 워낙 좋다고 이제 인식이 되다 보니까 이 N라인 배지도 이제 진짜 예뻐 보이네요.
네. 그쵸. 네. <laughs> 그렇죠. 그렇게 하고 이제 옆면 보시면은 이제 휠 디자인 말씀드린 부분이 좀 다르고, 이제 옆에 사이드 실 몰딩 같은 부분들이 실버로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는 부분이 좀 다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저쪽에는 라인이 따로 안 들어가 있고, 네.
네네, 맞습니다. 이렇게 실버로 들어가고, 네, 동일합니다.
음, 사이드 미러 디자인은 같고, 네.
동일하고, 이 리어 같은 경우에도 뭐 위쪽은 똑같고요.
네.
이 아래쪽이 이제 보시게 되면은 범퍼 쪽에 이쪽 부분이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N이랑 같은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아, 네네네. 그러네요. 음,
이제 N라인 전용으로 들어가는 거는 요 rear reflector가 이렇게 수직으로 들어가는 점이 이제 N라인의 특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어, 네.
그 N과 기본차와 그 사이에 또 이제 좀 잘 조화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 지금 좀 탑승을 하고 계셔서 여기 밖에서만 간단히 말씀을 설명을 드리면은 어, 크게 다른 부분은 전체적으로 블랙에 레드 스티치가 들어간 부분들이 좀 다르고요.
아, 네네네. 음, 네. 음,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저희 스티어링 휠이 이제 N 배지가 들어가고 드라이브 모드가 저렇게 좀 레드로 좀 강렬하게 들어가는 부분 정도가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N 배지 들어가 있고. 음. 근데 저는 이번에 N, 아이오닉 파이브 N을 지난주에 또 한 번 더 시승을 했는데, 저기 저 방향지시등하고 저 너무 동글동글하잖아요.
네. 네네. 음, 네네네. 아, 네네네.
저게 패밀리카에서는 저런 느낌이 어울리는데 N에서는 저걸 조금 더 다 바꿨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laughs> 네네네. 아, 맞아요.
팍 만졌는데 약간, 어, 둥글둥글 편하긴 한데 약간 공격적인 맛이 없어서.
디자인적으로나 사용성적으로나, 예, 그런 내용들은, 예, 음, 네. 그런 부분들은 저도 이제 많이 타면서 조금 그런 부분이 나중에 개선이 될 수 있으면은 좀 더 재밌지 않을까 어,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러게요. 네, 그런, 그럴 것 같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블랙톤, 아, 깔끔, 알칸테라 다 들어간 건가요?
그리고 예, 이제 저희 N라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천연가죽 시트가 옵션, 아, 기본으로 들어가고 이제 옵션 선택하실 때 이제 알칸타라랑 이제 천연가죽 콤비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음, 네네네. 음, 아, 좋네요. 아, 스티어링 휠은 왜 근데 알칸테라로 안 해주셨죠?
네. 아, 알칸타라 스티어링 휠은 지금은 일단 아, 지금은 없습니다.
옵션이 있나요? 아니면 없, 아, 뒷좌석까지 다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예, 지금은 없고요. 네네네.
어, 잠깐, 네.
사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많이 만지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게 좀 선호도가 있을 수 있어서.
네. N라인 배지. 아, 블랙톤. 저기 페달도 N하고 똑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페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본 차량은 다르고 N에 쓰이는 checkered 패턴의 메탈 페달이 들어갑니다.
네네. 음, 네네. 드라이브 모드 저 붉은색으로 해놓은 것도 차이점인 거죠?
네네. 어, 네, 맞습니다. 원래 기존 차 같은 경우에 이제 동그랗게 아래쪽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N steering wheel을 쓰면서 어, N에서 쓰는 위치에 빨간색으로 드라이브 모드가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음. 이 스티어링 휠은 N, N 전용으로 새로 만들어진 건가요?
N 라인용이죠.
N라인 전용으로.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
N 거를 가져다가 이제 N 라인화 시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네네.
네.
그 밖에 내장은 다 동일하고요.
네.
어.
실내 내장은 뭐, 예, 전체적으로는 동일합니다.
이 블랙톤은 옵션 선택인가요?
칼라 정도.
아니면 어떻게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N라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다 블랙, 요, 요 색상 하나입니다.
기본으로 블랙이고, 아, 하나예요?
네, 네.
하나?
실내는, 네, 네, 맞습니다.
음. 아이오닉 파이브 엔 어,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만나봤습니다. 어, 확실히 기존 모델보다 완성도가 더 높아졌고요. 주-, 주행 가능 거리도 늘어-, 늘어났고 실내 인테리어도 확실히 개선이 됐네요. 훨씬 더 좋은 상품성으로, 어, 개선이 됐으면서도 가격은 동결이 돼서, 어, 매력이 더해진 것 같습니다.